Get familiar. So if you don't know by now, then you should probably get familiar. Get familiar.
자, 안녕하십니까, 트럭킹입니다. 아, 지금 영상을 켠 이유는 지금 저기 오른쪽에 차 보이시죠? 화물차, 카고트럭. 지금 뒤에 바가 풀려가지고 그 바 끝에 뭐냐, 자동바 끝에 보면 쇠가 쇠로 돼 있거든, 쇠로. 그게 지금 계속 땅에 맞아 이렇게 불꽃을 막 일으키고 있어요. 근데 저 앞차가, 앞에 지나간 차가 분명히 알려줬는데 그냥 무시하고 그냥 계속 가는 건데, 가는데 저러다가 저 뒤에 물건이라도 다 떨어져 버리면 큰일 납니다. 큰일 나. 아, 빵빵거리면 왜 그런지 한번 차를 중간에 한번 세워볼 만한데 그냥 무시하고 지나가네요. 그 뒤에 저 끈을 옆에 가는 차가 모르고 밟기라도 해버리면 큰일 나거든요, 지금. 제가 좀 알려주려고 합니다. 아, 이렇게 가지 못하게 돼. 일로 가봐. 알려줬는데도 그냥 막, 와, 속, 알려줬으면 속도를 좀 줄여서 가야 되는 게 상식인데, 이렇게 옆차가 계속 빵빵 된다는 건 내 차에 무슨 문제가 있기 때문에 알려준다고 그렇게 의식을 해야 되는데, 아니, 그, 저 차는 그냥 무시하고 그냥 속력을, 속도를 계속 올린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계속 가고 있습니다. 바들이 다 풀렸어요, 다 풀렸어, 지금. 끈이 한 개, 멀리서 볼 때는 한 개만 풀린 줄 알았는데, 너덜너덜 거리는 거 보니까 두 개, 세 개 막 다 풀린 것 같아요. 영상에는 담긴지 모르겠는데, 분명히 저게 빵빵거리고 알려주면 서행, 비상등을 켜거나 서행을 해야 되는데, 그런 내색이 전혀 없습니다. 몇 번을 빵빵거렸는데, 저게 자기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라, 아까 보셨다시피 바가 어느 쪽으로 움직일지 몰라요. 좌측으로 갈지 우측으로 갈지 막 왔다 갔다 하는데, 그러다가 옆차가 그, 그거를 밟아버리면 순간적으로 어떻게 됐어요? 그 끈이 팽팽해지면서 그 차에 있는 물건이 그냥 짐들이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알려줬을 때는 분명히 좀 뭔가 비상등을 켠다든지 그런 조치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왜 그렇지? 아까 앞차도 제 앞에 간 차가 그걸 발견하고 계속 빵빵 대줬어요. 빵빵 대줬는데 아마 여기 가서 조치를 하고 갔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하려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어, 저는 지금 천안 올라가는 길에 이런 상황들이 있는데, 이런 상황들이 발생하고 나면 하게 되면 알려줘야 됩니다. 그냥 내몰라라고 그냥 가버리면 더 큰 사고, 더 큰 인명사고가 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각심 때문에라도 제가 한번 영상에 올리고 싶어서 어, 촬영을 잠깐 그냥 영상을 켜가지고 잠깐 어, 촬영을 했습니다. 저는 계속 안전운전해서 어, 계속 어, 내일 하차할 곳으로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휴게소 가서 차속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자, Let's get it!
Uh.